안녕하세요. AMPM 글로벌 광고기획 1팀 백송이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눈에 띄게 성장한 시장이 있죠. 무인 비대면 문화가 당연한 일상이 되다 보니 무인 사진관, 무인 아이스크림점, 무인 편의점, 무인 밀키트 등 다양한 무인 창업 점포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경제 상황이 위축되다 보니 불안정한 시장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저렴한 투자 비용, 그리고 현실적인 수익 수준으로 창업의 기대 심리가 낮아져 해당 업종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명한 무인 가맹 업종 중에서도 오늘 저는 무인 사진관 가맹업체에 제안 드렸던 내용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시장 분석, 광고 분석, 마지막으로 전략 제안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안 드리기에 앞서서 제안 드렸던 광고주사가 시장에서 가질 수 있는 매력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광고주사의 경우 전에 없던 다양한 색감의 조명을 사용하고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하고 그리고 용지 디자인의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업체였는데요. 이러한 특성은 전략 포인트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동종업 시장 또한 경쟁력을 갖춘 내용들로 마케팅을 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동종업계 선두를 달리고 있는 I사의 경우 성공적인 브랜딩 과정을 마치고 콜라보, 굿즈 판매 등 브랜드 볼륨을 키워가고 있는 형태를 보였습니다. H사의 경우에는 1020을 타겟으로 한 감성 마케팅을 집행하였는데 실제 매장도 대학교 인근에 위치하는 전략적인 모습 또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P사의 경우 MZ세대를 겨냥한 뉴트로 컨셉의 흑백 사진을 메인으로 성장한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치열한 경쟁사들의 퍼포먼스 속 광고주사는 어떻게 광고를 집행하고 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먼저 자사 query량을 검토해봤지만 저조한 데이터가 확인되어 브랜딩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긍정적인 부분은 전체 query를 지점별로 나눠보았을 때 경쟁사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 않는 데이터를 보였고요. 그리고 기존 시스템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바이럴의 경우에는 집행이 되지 않아서 아쉬운 부분을 보였고 네이버에서의 검색 결과에서도 좀 보완할 수 있는 점들을 많이 확인을 했습니다. 보완할 내용이 여럿 있는 광고주사와는 다르게 경쟁사의 경우 퍼포먼스에 대한 기본적인 구성을 구비함은 물론이고 새로운 고객 발굴 또는 기존 유저의 재구매를 위한 여러 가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더불어 신규 고객 발굴과 동시에 기존 고객을 충성 고객으로 전환시키려는 내용들의 이벤트들이 좀 주를 이루었습니다. 이를 미루어 보았을 때 재구매율이 예상보다 웃돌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제안에 앞서 간단히 광고주사를 분석하는 과정을 가졌습니다. 관련 내용으로는 SWOT 분석을 하였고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강점과 기회를 살린 SO 전략으로 개인의 감성이 중요한 시기라는 점에서 착안해 이벤트들을 구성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퍼스널 컬러를 이용한 사진 필터 촬영 시 할인 이벤트, 두 번째로는 뉴트로 필터로 촬영 시 인쇄지까지 감성적으로 인화해주는 이벤트. 이러한 전략을 필두로 이벤트를 진행함과 동시에 SNS 광고의 소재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 컬러감으로 무장한 광고주사의 특성을 살려 상황별 필터 조명, 다양한 컬러를 손쉽게 소화한다는 점에서 착안해 브랜드 콜라보레이션의 기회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소구점을 활용해 홈페이지 내 상세 페이지를 구성하는 것을 제안하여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단단하게 하는 것도 좋은 전략으로 전달드립니다. 광고주사에 대해 간략하게 분석한 다음 제안드리고자 하는 SA, SNS, 바이럴의 포지션과 그리고 집행매체의 KPI를 소비자 구매 여정의 포지셔닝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데요. 먼저 SNS의 경우 인지와 흥미 단계에 있다는 점에 착안했고 참신한 소재로 기대 고객을 후킹하는 노출수의 KPI를 두었습니다. SA는 기대 고객을 놓치지 않는다라는 개념으로 클릭률을 KPI로 두었고, 바이럴의 경우에는 발행수 볼륨을 키우는 것을 KPI로 두고자 합니다. 광고주사의 퍼포먼스 기본을 다지기 위해서 검색 광고의 경우에는 보이는 내용과 같이 구성하고자 합니다. 검색 광고는 구매 직전의 단계로 마케팅 믹스의 기본이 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오프라인 업종의 경우 SA가 가지는 비중이 크다라고 판단을 해서 가장 세밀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기존 매장 유무에 따라서 영업권, 비영업권으로 구분을 했고요. 영업권에서는 매장 방문을 목표로 하는 입찰 구조 구성, 비영업권에서는 프랜차이즈를 목표로 하는 입찰 구조를 구성하고자 하였습니다. 더불어 실제 매장 방문 확률이 높은 모바일 영업권 그룹은 상순위에 공격적으로 노출시켜서 고객 누수를 최소화하고자 합니다. 타겟 업종은 감성에 포커싱을 하는 업종입니다. 동시에 여러 대체 경쟁사가 있는 상황이기에 선 경험에 대한 게시글들로 브랜드 신뢰도를 확보해야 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리뷰 확보에 많은 리소스를 투입해서 비교 시 꼭 광고주사를 고객들이 선택할 수 있도록 양질의 컨텐츠를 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NS의 경우에는 가장 노골적으로 자사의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지면이라고 생각됩니다. 게재 지면은 인스타그램으로 한정시키고 페이스북 광고에서 지원하는 세밀한 타겟팅을 10분 활용해서 샤프한 페르소나 설정, 그리고 광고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인사진관 프랜차이즈 업종에 대해서 제안드렸는데요. 영상 내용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혹은 다른 프랜차이즈 업종에 관해서도 마케팅 컨설팅 필요하시다면 하단의 더보기 탭을 눌러 전화, 카카오톡, 이메일 편한 곳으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